반갑습니다, 여러분. 계시탐정입니다. 오늘 방송은 본 계시탐정이 특별히 준비한 컨텐츠예요. 어떤 한 가정에 일어난 비극적인 사고를 주제로 해서 이럴 때 필요한 솔루션이 뭔지 설명해 드리는 내용인데, 피해자 본인께서 간절히 조언을 구하시는 실제 상황입니다. 본 계시탐정은 일 차적으로는 피해자분께서 이 방송을 보시고 실행해 주시기를 바라고, 이 차적으로는 비슷한 상황에 처한 다른 분들께서도 함께 참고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커뮤니티를 통해 본 계시탐정이 간청을 드린 바와 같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네이버 카페 예수님을 따르는 아가페 목장의 회원분이 계시다면 꼭 그분께 이 방송의 링크를 전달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 보세요. 아, 아가페 목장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아, 저 좀 도와주세요. 남편과 잠시 떨어져 있고 싶은데 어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요엘맘 린이라는 닉네임을 쓰는 집사님, 일단 제가 집사님이라고 호칭할게요. 이분께서 사월 십사일에 올리신 글인데, 처음 올라온 이 당일에 본 계시탐정이 저 글을 읽었습니다마는 혹시나 아가페 목장의 다른 회원들이 적절한 조언을 해드리지 않을까 기대하는 마음에 제가 일주일 동안 지켜봤어요. 그런데 제가 그 댓글로 달린 조언이랍시고 하는 것들 보면서 도저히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저기 달린 댓글들에 대해서는 이번 주 설교 소재로 함께 나눌게요. 먼저 제가 사연부터 대독하겠습니다. 아, 다음. 아, 죽지 못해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참 버겁습니다. 저희 부부는 연애 오 년, 결혼 십육 년 차, 동갑내기 사십 대 부부이고 자녀는 네 명이 있어요. 아, 다음. 남편은 연애 시절 참 순수하고 착했어요. 스물여덟 살의 젊은 나이에 결혼한 남편은 결혼 후 세상과 사람들을 그리워하기 시작했고, 신혼 삼 년은 주 육 일을 술 마시고 새벽 네다섯 시에 귀가했고, 그 후 십 년간은 주 삼, 사 일을 그렇게 살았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세상과 양다리에 걸치며 물질, 사람, 성공을 추구하고 사람에게서 무언가 나온다는 생각에 더욱더 사람들을 만났고, 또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 소속감을 느끼고 본인의 존재감을 확인하며 그렇게 인간관계에 미쳐 있었다. 아, 또 보세요. 술과 늦은 귀가, 수많은 약속으로 다투기도 했지만 남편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 목숨 걸고 주일 성수하는 사람이라 바른 가치관을 가졌었던 모습도 오래 봐왔던지라 남편을 굳게 믿었어요. 언젠가는 거듭날 것도 믿었고요. 정말 십오 년을 참고 믿고 지지해주고 기도해 주었어요. 이러니 저러니 해도 베스트 프렌드 같았고 남편 왈, 우리 영혼의 동반자, 정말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다 작년에 제가 넷째 임신을 하게 되었는데 초기 검사에서 성병이 몇 가지 발견됨에 따라 남편이 룸살롱에 몇 번 갔고 이 차까지 몇 번 가봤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성매매를 한 것이죠. 돌았나, 씨. 아, 또 보세요. 그 성병균이 조산을 유발하는 균이라 조기 진통이 찾아와 저 임신 육 개월부터 세 달을 입원해 약 맞으며 화장실 갈 때를 제외하고는 누워만 지냈고 남편에게 자궁경부암 바이러스까지 옮았습니다. 와, 그 사건 이후 저희 가정은 지옥이 되었습니다. 전 이혼을 몇 번씩 요구했고요. 남편은 늘 울며 불며 무릎 꿇고 다리 붙잡고 매달렸습니다. 남편에게도 너무 큰 사건이 되어 남편이 많이 바뀌었고 일 년간 많이 노력 중입니다. 회개했고요. 가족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깨달았고요. 자, 또 보세요. 자신의 죄로 인해 가족이 죽을 수도 있다는 걸 느꼈고요. 술 평생 끊기를 결단했고 한 번 더 간음을 하면 하나님께서 자기를 찢어 죽여달라며 하나님께 맹세하고 기도했습니다. 사람과의 약속도 엄청 줄였어요. 모든 것을 얻어도 가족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느껴 사람, 물질, 성공을 많이 내려놨습니다. 뭐 본 거 있어요? 아니면 그 사람 말이 그런 거예요? 음? 이제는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살고 싶다고 합니다. 이제는 세상 버리고 건강한 가치관과 바른 목적으로 살 수 있게 되었다고 오히려 잘 되었다고 합니다. 돌았나, 씨. 남의 속 다 파 디비놓고 뭐 잘 됐다고. 아, 또 보세요. 그런데 요즘 문제는 저입니다. 일 년이 지났지만 저는 죽지 못해 사는 기분이에요. 믿었던 사람에 대한 배신감과 충격이 너무 크고 남편을 용서했다고 하면서도 아마도 진정한 용서가 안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사건으로 남편이라는 사람이 너무 달라 보이기 시작했어요. 가족들과 사람들 앞에 바른 척, 착한 척 했던 가식덩어리, 이성적 절제를 못했으니 또 무슨 사고를 칠지 모르는 위험한 사고를 가진 사람. 지금은 반성해도 희미해진 수년 후엔 진짜 외도를 할 수 있는 사람 같다는 불안감. 지난 십오 년간 인내해온 모든 불만이 폭발해서 지난날 술, 약속, 엄청난 인간관계, 영업직도 아닌데 카톡 인원이 삼천 명이에요. 이런 걸 다 끄집어내면 매일 싸웁니다. 남편의 모든 일을 마음에 안 들어하며 불만을 표해요. 또 보세요. 왜냐하면 제가 다시는 지난 십오 년처럼 살기 싫다는 게 너무 커서 남편의 모든 사소한 행동이 다 과거 반복의 씨앗처럼 보이거든요. 보상 심리도 있고 일 중독, 사람 중독, 자기애 강한 남편과 같이 살 미래를 그리면 불행만 그려지고 그럼 또 같이 사는 게 숨막히고 게다가 신앙생활도 다 무너져서 난 지난 시간 나름 열심히 하나님을 사랑해왔는데 이게 다 뭐지? 하는 생각도 들고 하나님 보시기엔 교만하겠죠. 그리고 기도조차 나오지 않습니다. 가정의 회복이라든가 남편의 거듭남이라든가 그런 기도도 안 나오고 무슨 기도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 또 보세요. 남편과 함께 선교하는 선교사의 삶을 늘 그리며 기도해 왔었는데 남편에 대한 신뢰와 사랑이 많이 사라지고 애정이 심해 제가 매일 싸움을 거니 정말 침묵하며 한 달만 조용히 떨어져 시간을 갖고 싶어요. 안 그러리라 다짐해도 제가 자꾸 트집을 잡거든요. 집에 육 개월 된 아기가 있어 제가 나가는 건 안 되고요. 남편이 나가는 걸로. 남편은 애들을 생각해서라도 절대로 안 된다 하는데 저는 잠시 떨어져 있으면 제 감정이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자, 또 보세요. 정말 딱 한 달만 떨어져 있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닐까요? 싸우더라도 지금 이대로 마주하며 지내야 할까요? 이 고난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면 좋을까요? 의지대로 너무너무 안 되고 남편은 둘째치고 제가 이 지옥 같은 감정에서 벗어나고 싶은데 벗어날 수 없는 너무 깊은 수렁에 빠진 것 같아요. 어떻게 이겨내야 할지 정말로 정말로 모르겠어요. 도와주세요.
하, 참으로 안타까우면서도 이 천인공노할 사연이죠. 먼저 제가 이 집사님께 말씀드리는 것은 본 계시탐정은 동국대학교 탐정 최고위 과정을 마치고 한국탐정협회 인증을 받은 사설탐정입니다. 탐정은 기본적으로 가정 문제에 대한 상담 능력이 배양되어 있어요. 항상 저는 공부를 합니다. 의뢰인의 입장에서 모든 문제를 추리하여 풀어나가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기에 지금부터 드리는 모든 솔루션은 철저히 집사님만을 위하는 조언입니다. 둘째로 본 계시탐정은 미국 킹스톤 신학대학원 목회학 석사 엠디비 과정을 마치고 목사 안수를 받은 주의 종이에요. 즉, 지금부터 드리는 모든 솔루션은 철저히 성경적인 조언입니다. 탐정이자 목사라는 직업병으로 인해 의뢰인이 피해를 보는 조언이나 비성경적인 조언을 드릴 수 없으니 본 계시탐정의 솔루션을 신뢰하셔도 됩니다. 본 계시탐정의 추리가 시작되는 건 여기서부터예요. 먼저 이 사건에서 요엘맘 집사님은 철저하고도 절대적인 오직 피해자 신분입니다. 집사님의 잘못이 있다면 저런 인간인 줄 모르고 결혼한 죄, 십오 년이나 믿고 참고 사랑하며 지지해준 죄밖에 없어요. 즉 이 사건에서 집사님의 잘못은 전혀 없으며 오직 남편이 백 퍼센트 비율의 가해자란 말입니다. 먼저 남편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자면 애초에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려서는 안 될 사람이었어요. 가장이나, 가장이자 아빠, 남편의 역할이 뭔지 결혼 전에나 후에나 자각이 없었고 오 년 연애기간 동안 가면을 쓰고 철저히 집사님 앞에서 method 연기를 한 겁니다. 결혼하고 변한 게 아니에요. 결혼만 하고 보자고 철저히 숨겼지. 결혼도 했으니 볼장 다 봤다고 그동안 써온 가면을 벗고 자신을 되찾은 것뿐입니다. 원래 모습을 말이야. 본색을 드러낸 거죠. 아이를 여러 명 낳게 한 것도 이런 본색을 드러내도 집사님이 못 도망가게 하려고 발목 잡으려는 생각이 아니기만 바랄 뿐입니다. 만약 아빠가 되면 정신 차려나 싶은 생각을 집사님께서 하셨다면 안타깝게도 잘못 짚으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이를 낳으면 아내가 못 도망간다고 생각해서 더더욱 난장을 폈으면 폈지 개과천선하고 새 사람 되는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 최소한 결혼 후 일, 이 년 안에 첫 아이 낳기 전에 남편이 정신을 못 차렸다면 그 길로 이혼을 하시는 게 집사님 인생의 가장 좋은 길이었습니다. 남편이 집사님께 영혼의 동반자니 베스트 프렌드 어쩌고 했다지만 당연한 말이죠. 뭔 짓을 해도 다 받아주고 믿어주고 지지해주는데 남편 입장에서는 그만한 영혼의 동반자와 베스트 프렌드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동반자와 프렌드일 뿐 사랑하는 사람은 아니었나 봅니다. 사랑했다면 그딴 짓들을 못했겠죠?
지난 십오 년간 집사님께서는 남편을 한결같이 믿어주고 지지해주고 참아주고 기도해 주셨지만 다섯 번째가 빠졌어요. 잘못된 버릇을 고쳐놓는 실천, 피드백이 없었다고. 당연하죠. 아무리 미친 짓을 해도 아무 벌도 반격도 안 날아오는데 뭐하러 고칩니까? 존중은 두려움에서 나오는 법인데 이리 쑤시고 저리 쑤셔도 그저 자신을 향해 박수만 쳐주고 있는 사람이 뭐가 무섭다고 그 사람을 존중하겠습니까? 결국 대형 사고를 치고 이혼 얘기가 나오니까 그제서야 무릎도 꿇고 다리를 붙잡고 매달리고 울며 불며 싹싹 비는 등 뭔가 행동을 하지 않습니까? 이것을 결혼 일, 이 년 차에 진작 하셨어야죠. 내가 헛짓을 하면 이 사람에게 하루아침에 버려질 수 있다는 두려움을 심어주셨어야지. 뭔 짓을 해도 당연히 그 자리에 있는 사람에게는 어떤 행동의 변화도 보여줄 가치를 느끼지 않는 게 사람의 심리입니다. 결국 집사님은 지난 십오 년간 남편의 비행을 방치하고 조장하고 격려한 것이고 한마디로 간땡이가 배 밖에 나오도록 해놓으셨단 말이야. 그 열매인 즉 성매매에다가 성병을 옮기고 자궁경부암 바이러스까지 던져주는 것이었으니 이제 아시겠습니까? 남편이 바뀌기를 기도하지만 말고 기도를 올린 두 손으로 남편의 싸대기를 좌우로 날렸어야 했다는 걸 말이야. 음? 집사님께서 지금 아프고 괴로우신 것은 집사님께서 예수님을 못 만나서도 아니고 자아가 안 죽어서도 아니고 집사님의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아서도 아니고 믿음이 부족하고 기도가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 미친 소리를 조언이랍시고 하는 인간들이 나쁜 것들이고 전혀 들을 필요가 없으십니다. 집사님께서는 지난 십오 년간 암덩어리를 끼고 사셨고 이제는 그 암으로 인해 발병을 해서 아프신 거예요. 십오 년간 쌓인 고통이 대형 사고라는 열매로 돌아와서 한꺼번에 다 터져버린 것이고 겨우 일 년으로 사라질 고통이 절대로 아닙니다. 최소한 그동안 고뇌하고 근심하신 십오 년과 똑같이 향후 십오 년 동안 남편을 쥐잡듯이 잡고 쓰레기 취급을 하며 짓밟아야 풀릴까 말까 한 그런 고통이라고요. 십오 년간 쌓인 아픔이 겨우 일 년 만에 깔아앉기를 원한다면 그거 놀부심보입니다. 게다가 이 외에도 집사님께서 아프신 근본 원인은 나를 아프고 힘들게 한 남편은 아무 처벌도 없고 고통도 없이 잘 지내고 있고 힘들고 아팠던 집사님 본인에게는 아무 보상도 없기 때문이에요. 남편이 이러니 저러니 기도하고 회개하고 맹세했다지만 미천 안 드는 주둥아리로는 뭔 말을 못합니까? 그 회개에 따른 실천이 뭐가 있는데요? 소유한 현금, 현물, 자산들을 집사님 명의로 돌려놓는 금전적 보상을 했습니까? 집안일과 육아를 온전히 다 떠맡기를 했습니까? 바깥일로 인해 그게 불가능하다면 가사와 육아를 맡아줄 도우미들을 남편 자신이 부담하여 고용해 주기로 했습니까? 본인 때문에 아프고 고뇌하는 아내를 위해서 남편이 미천 안 드는 입을 놀린 거 말고 한 거 뭐가 있습니까?
바로 이렇기 때문에 집사님이 지난 일 년간 어떤 회복도 없이 아프신 겁니다. 남편을 못 믿고 다투는 것도 근원적으로 남편의 잘못으로 인한 피드백이지 집사님 잘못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아십시오. 모든 것이 집사님 남편의 전적인 잘못입니다. 게다가 이제는 마음만 아픈 것을 넘어서 영혼이 아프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마저 흔들리고 계시는데 분명 남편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구한다느니 했다는데 왜 이러는지 궁금하십니까? 저 알 것 같은데. 하나님은 심령을 감찰하시고 집사님의 남편이 진심으로 회개하는 게 아니라 순간만 모면하려고 입을 놀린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령님도 공명하시는 영이기에 집사님께 내주하여 계신 성령님께서도 그것을 모두 꿰뚫어 보시는 겁니다. 그럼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본 계시탐정이 추리한 것처럼 회개했다느니 말만 하고 실무적인 보상 조치를 집사님께 단 일도 해주지 않은 것에서 뻔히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그 지경이 됐으면 본인이 알아서 짐 싸들고 나가야죠. 그 입에 아이들 핑계를 대면서 아내가 나가는 것도 막는 게 어디 회개한 사람의 태도랍니까? 그런데도 자꾸 스스로에게 책임을 묻고 스스로를 죄인 취급하고 님 자신에게서 원인을 찾는 집사님을 하나님께서도 답답해 하시는 겁니다. 집사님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뒷목 잡고 쓰러지실 지경이니 당연히 집사님께서도 심령이 아프고 힘들 수밖에 없는 거라고요. 지금부터 이 상황에 대해 집사님께서 실행하셔야 될 솔루션을 내려드릴게요. 실행을 하시든 안 하시든 집사님의 선택이지만 만약 본 계시탐정의 조언을 듣고도 흘려버리신다면 그때 그 사람 말을 들을 걸 하고 크게 후회하실, 후회하실 날 반드시 올 겁니다. 다만 그때쯤 되면 아픈 사람이 집사님 혼자만이 아닐 거예요. 자녀들이 넷이라고 하셨는데 집사님 한 사람의 어? 플러스 사를 하면 되겠네. 이런 슬픈 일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며 제가 미리 경고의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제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자궁경부암 바이러스, 성병, 정신과 진료 등 발급받을 수 있는 모든 진단서를 다 발급받아 놓으세요. 혼자 마음 아파하지만 말고 무조건 병원 찾아가세요. 정신과 상담 진료 무조건 받으시고 그때마다 진단서 다 떼놓으시면 엄청난 증거자료가 됩니다. 두 번째, 남편이 지난 십오 년간 가정에 불성실했음을 문서로 입증하세요. 남편에게 진술서를 받거나 혹은 구술하게 하시고 녹취를 하십시오. 이후에 법무사를 찾아가 공증을 받으시면 다 증거자료입니다. 좀 더 쉽게 하시려면 아가페 목장에 올리신 글을 인쇄하여 남편에게 보여주시고 이 글에 대해 동의하고 글의 내용이 모두 사실이라는 진술서나 녹취를 받아 놓으세요.
세 번째, 이혼을 원하실 경우 모든 증거자료를 가지고 이혼 변호사 찾아가서 상담받으세요. 남편이 이혼을 거부한다고 해서 이혼 못하는 거 아니에요. 유책 배우자는 그런 거 요구할 권리가 없습니다. 가정법원에 이혼 소송을 걸면 남편이 거부해도 이혼 가능하고 집사님 사례는 백 퍼센트 승소하십니다. 또한 우리나라 가정법원은 아이들이 어리거나 미성년자일 경우 거의 무조건 엄마에게 양육권을 주고 있기 때문에 이혼해도 아이들과 함께 사실 수 있습니다. 아이 뺏길 걱정 혹여 하셨다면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번째, 만약 이혼을 원하지 않으실 경우 반드시 다음과 같은 조치를 취하시고 남편이 하나라도 거부할 경우 무조건 이혼 소송 가셔야 됩니다. 첫째, 남편 명의의 모든 현금, 현물, 뭐, 뭐, 집 이런 거 포함해서요. 그런 자산들을 집사님 명의로 돌릴 것. 그동안 남편으로 인해 받은 정신적, 육체적 고통에 대한 최소한의 금전적 보상이자 남편의 행동이 바뀔 것을 담보하는 보증금입니다. 거부할 경우 바뀔 의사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일 번을 수락할 경우 이혼 서류를 작성하되 아내가 써야 될 부분은 비워놓으시고 빈칸으로 놔두세요. 남편이 써야 될 부분만 작성해가지고 도장까지 찍게 하시고 집사님께서 보관하십시오. 남편이 개가천선하여 새 사람이 된다는 약속을 담보하는 또 하나의 장치예요. 바뀌지 않고 옛버릇이 나올 경우 싸울 필요도 없어. 그대로 빈칸을 집사님이 다 채워 넣어가지고 가정법원에 제출해버리시면 됩니다. 만약 작성을 거부한다? 이 또한 바뀔 의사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세 번째, 일 번과 이 번까지 모두 수락할 경우 남편에게 집사님의 마음이 풀릴 때까지 짐을 싸서 나가 있을 것을 요구하십시오. 피해 회복의 시작은 가해자와의 분리입니다. 암덩어리를 수술하지 않고 끼고 있다면 결국 암으로 인해 아프다가 죽습니다. 마찬가지로 가해자인 남편과 계속 한 집에 살다가는 결국 아프고 죽는 사람은 집사님이고 아이들도 함께 고통을 당해야 돼요. 엄마가 마음이 평안하고 안정되어야만 아이들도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이제는 아내로서가 아니라 엄마로서 아이들을 위한 선택만 하시기 바랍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이걸 거부한다면 이것 또한 바뀔 의사가 없다는 말입니다. 회개는 다 개소리란 말이지. 네 번째, 남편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이거 그냥 외우세요. 외워서 그대로 말씀하셔. 나를 힘들게 한 기간이 십오 년이다. 앞으로 최소 십오 년 동안 내가 당신을 주리를 틀고 피를 말릴 텐데 그때마다 꾹꾹 참고 내 앞에서 엎드려 빌 수 있겠냐? 라고 물으십시오.
남편들의 못된 근성이 지가 한 짓은 잊고 지가 아내한테 빌고 매달린 것만 기억하기 일쑤입니다. 일 년을 혼냈다 하셨는데 이 년까지도 안 가요. 오래지 않아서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나더러 뭘 더 어쩌라고. 당신도 그 정도 했으면 충분하니까 적당히 해라. 이렇게 내던질 겁니다. 내 장담할게요. 분명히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집사님께서는 지금까지 겪으신 고통과 아픔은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엄청난 고통을 추가로 당하실 겁니다. 물론 이것을 거부한다면 역시나 그동안의 모든 회개와 반성은 순간만 모면하려는 거짓말이었다는 인증샷이고 말이죠. 이 네 가지에 덧붙여서 집사님께서 온전히 회복되실 때까지 시부모를 포함해서 남편 쪽 가족들과의 왕래, 연락, 방문, 만남, 심지어 카톡 이런 거 전부 다 차단하세요. 오직 아이들 케어에만 집중하고 친정 식구들과만 왕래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남편에게 주는 피드백이나 처벌이 아니라 집사님의 회복을 위한 조치예요. 만약에 친정 부모님이 그래도 이혼은 안 된다느니 그래도 남편인데 애들 아빠인데 어쩌고 하는 그런 분들이시라면은 그쪽도 과감하게 일시적으로 차단하시고 아이들 케어와 집사님 자신의 회복에만 전혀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솔직히 이렇게까지 하느니 이혼 소송을 해서 받아낼 수 있는 모든 걸 다 받아내고 갈라서는 게 가장 좋습니다만은 이혼을 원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본 계시탐정의 조언을 듣지만 말고 실천에 옮기시기 바랍니다. 솔루션은 시도해야만 비로소 의미가 있는 거죠. 오늘 이 조언이 어쩌면 하나님께서 집사님께 주시는 조언일지 어찌 알겠습니까? 하루하루 미뤄질수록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집사님으로 인해 고뇌하신다는 걸 명심하시고 결단을 내리시기를 권면해 드립니다. 세상에 어느 아버지가 자기 딸이 그렇게 죽을 만큼 아픈 것을 지켜보고 방치하고 있을 것이고 그걸 못 버틴다고 자기 딸을 질책하는 아빠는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포함해서 말이야. 아시겠습니까? 이제 결심을 하십시오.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아가페 목장 회원님 있으시면은 이 방송을 반드시 요엘맘님께 링크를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계시탐정이었습니다.